하나, 둘, 셋. 지원입니다. 오늘 제주도 마지막 날이고요. 네, 오늘 일정은 그냥 시내 제주공항 쪽으로 가서 놀 예정입니다. 기념품도 사고 뽕을 뽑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이겨내야죠. 아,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지만 오늘 코디 어제랑 똑같습니다. This is never that 모자, This is never that 반팔 티, This is never that 바지, 미즈노 신발입니다. 가방은 어제 말씀드렸던 거. 네, 지금 해파리를 보면서 저는 담배를 피우고 있어요. 해파리, 해파리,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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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그럼
저거 위에는 만져도 되잖아.
근데 몰라.
안 돼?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공항 근처로 도착했습니다.
중학교 동문이 있어야 되는데 없는데. 학교 끝났던가? 끝났다네.
아, 시원하다. 야, 반지 좋은데? 나 반지를 뭐 사갈까? 어때? 저는 저 이거 반지.
재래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인생 네컷 찍었습니다. 근데 영상 까먹고 안 찍었네요. 이거라도 보여드릴게요. 갑시다.
땅콩?
뭐?
오지 땅콩? 보통 땅콩?
야. 이제 집을 갑니다. 숙소로.
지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공항으로 가는 날입니다. 벌써 시간이 됐네요. 공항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식당 가서 나만 씻을게요.
아.
야, 하늘 봐.
아, 예쁘다.
어허.
와, 예쁘다.
야, 마실래? 어?
아, 일이겠지?
어, 그러진 않을걸? 아, 그런 거를 못 들었어.
아, 방전하. 제,
주,
도, 행, 예.
영, 그.
집에서 봐요.
지금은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너무 피곤해.
머리가 짧으니까 이제 이게 잘 안 돼. 있잖아. 머리 이제 하는 게 안경으로. 됐다. 이제 다시 김포로 가서 수원으로 갑니다.
찍고.
더 해줘.
힘들어.
에이, 뚜.
There is an external battery you at all times. Charging is not allowed.
9 days only. 59 days.
공항 도착했습니다.
Single entry. My visa is 59 days.
알죠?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영상 거의 못 찍었어요. 제주도 여행은 끝.